김종희 목사입니다. 여러분들의 배우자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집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는 아내도 있을 것이고 출근 준비를 하고 있는 남편도 있을 것입니다. 갑자기 무슨 말이냐고요? 오늘 하루는 나를 위해서 아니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일하는 배우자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 방송 크리스챤TV를 시청하시는 분들의 많은 분들이 연세들이 많으십니다. 연세들이 많으시고 30대 이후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20대는 글쎄요, 몇 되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혹시 20대 분들이 계시다면 인증을 한번 날려주시면 제가 고맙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제 30대가 넘어서면 대부분이 결혼을 하셨을 텐데 내 배우자는 과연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혹시 관심을 가져본 적이 있으십니까? 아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 싶습니다. 어쩌면 내가 결혼 생활 5년, 10년, 아니 20년, 어쩌면 30년, 40년을 해왔는데 내 배우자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십니까? 아니면 모르시는 분 계십니까? 어쩌면 지금 결혼을 전제로 연인 관계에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대한민국의 그 어떤 사람도 결코 결혼을 사랑해서 하지 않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결혼을 사랑해서 하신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결론을 내려드리죠. 여러분들의 결혼은요, 상대방을 이용해서 내가 행복하려고 하는 것이 결혼이에요. 여러분이 하는 결혼은 아내라면 저 남편 정도라면 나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 것이야 라고 해서 결혼하는 겁니다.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저 여자라면 저 여자랑 같이 살면 내가 행복할 것 같다. 그래서 결혼하는 거지, 내가 온 힘과 정성과 모든 것을 다해서 저 여성을, 저 남성을 행복하게 해줘야지 라고 결혼하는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은 이기적인 것이 전제되어져요. 그런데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이기적이지 않죠. 이타적인 것, 나 외에 다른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랑의 기본 전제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한 결혼은 결코 사랑해서 하는 결혼이 아니에요. 그럼 결혼을 왜 하느냐? 하나입니다. 그 사람을 내가 이용해 먹기 위해서 결혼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러분 동의하실지 안 하실지 모르겠지만 섹스하기 위해서 결혼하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은 결혼, 그리고 내가 저 사람을 이용하기 위한 결혼, 거기에다가 섹스하기 위한 결혼. 여러분들이 이 아주 동물적인 그리고 아주 이기적인 이 단어들에 대해서 결코 동의할 수 없다고 말씀하실 거예요. 아니, 그러리라고 제가 믿어집니다. 그런데요, 여러분이 자녀들에 대한 사랑을 하시지요. 물론 자녀들에 대한 사랑과 남편에 대한 사랑은 다를 겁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성경은 그런 사랑에 대해서 말하지 않아요. 무슨 말이냐면 남편과 남편에 대한 남편과 아내에 대한 사랑을 구분하지 않고 자식과 부모에 대한 사랑을 따로 구분하지 않아요. 물론 그리스 말 헬라어에 가면 이런 사랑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를 구분한다고 하지만 성경에 딱히 그렇게 구분해 놓지는 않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은 그렇다는 거예요. 사랑은. 그러면 여러분들은 과연 사랑을 하고 있는가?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사랑인가? 배려인가? 상대편이 싫다고 합니다. 나는 당신이 이렇게 하는 게 너무너무 싫어. 그러면 그걸 안 해줄 수 있는 배려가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난 당신이 늦게 들어오는 게 너무너무 싫어. 적어도 사랑한다면 그것을 좀 지켜줘야죠. 좀 일찍 들어오는 것. 그리고 나에게 반말하는 게 너무 싫어. 당신 나에게 반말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아니, 나한테 명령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나한테 좀 그런 비아냥거리는 이야기 좀 안 했으면 좋겠어라고 이야기를 할 때가 있을 겁니다. 아니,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그런데 말로 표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고쳐지지 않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나를 사랑한다고 느껴지십니까? 나를 좋아한다고 느껴지십니까? 아주 단순합니다. 사랑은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아니고 저 사람이 원하는 걸 내가 해주는 게 사랑이에요. 그게 예수님이 우리한테 보여줬던 그 헌신의 모습의 일부분이라는 거예요.
자신이 원하는 걸 하는 게 아니고 자신이 원했던 건 하나님 이 잔을 내게 옮길 수 있다면 옮겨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인간적인 모습은 내 잔을 옮기고 싶었던 거예요. 여러분들의 모습 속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에 대한 모습이라고 이것이 눈꽃만큼이라도 있다면 여러분들이 좀 희생해야 돼. 희생. 아내에 대한 희생, 남편에 대한 희생, 이게 필요해요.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가정이 천국이 되지 못하고 가정이 예수 믿는 교회가 되지 못하고 예배 공동체가 되지 못하면 그 가정이 그렇게 되지 않는 가정의 인원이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것을 이루는 곳에 나오면 그 공동체는 결코 건강할 수 없다. 그래서 제가 매번 말씀드리고 가끔 여러분들에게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가정이 건강해져야 되고 이 건강한 가정들이 모여서 건강한 교회 공동체가 만들어져야 된다고 제가 목소리 높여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도저히 우리 두 사람이서 감당이 안 될 만큼 우리 관계가 안 좋으면요, 상담 받으러 가세요. 가정 상담하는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 기독교 상담 치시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곳에 가십시오. 가셔서 상담 충분히 받으시고 훈련 프로그램이 있으면 훈련 프로그램에 참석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셔서 가정이 회복되고 그 가정이 회복된 걸 가지고 교회가 건강해지고 그 건강한 교회들이 늘어나고 많아지면 여러분들이 햇살 되고 그 소금 되고 그 소금을 많이 전파하고 햇살을 많이 여러분들이 퍼뜨리면 그러면 사회가 건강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그 건강한 교회와 행복한 사회, 힘 있는 사회가 되면 내 자녀한테, 내 자녀에게 그 사회를 물려줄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세대에서 해야 될 일이 엄청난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어쩌면 너무너무 살기 힘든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인간성이 말살되어져 있는 세상. 아니, 시점이에요, 시점. 사람이 죽어가는데도 얼굴 한번 비춰주지 않는 그런 곳, 한번 만나달라고, 한 번만 만나달라고 그렇게 해도 만나주지 않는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다니까요. 그런 세상을 어떻게 바꿔야 됩니까? 다른 사람 보고 바꾸라고 해야 됩니까? 아니, 내가 바꿀 수 있어요. 내가 건강한 사회를 만들고 내가 그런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고 우리 가정이 서로를 배려하는 가정이 되면 이 가정들이 모이다 보면 건강한 교회가 되고, 이 건강한 교회가 되다 보면 건강한 사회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중심에 물론 우리가 왜 그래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우리들이 잘 살라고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제자된 모습을 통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자녀로서, 아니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그것들을 실천하는 그 모습 속에서 이 건강한 사회가 만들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왜 오늘 이 말씀을 드리냐면 너무 안타까워서 그래요. 교회에서 너무 좋은 사람이에요. 사회에서 너무나도 호인이야. 호인이라고 하는 거 너무 좋은 사람이죠. 너무 좋은 사람이에요. 근데 가정에서만큼은 어떻습니까? 악마죠, 악마. 안 들어왔으면 좋겠고. 저 인간 얼마 전에 비디오 영상에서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아들이 아빠에게 그럽니다. 저 사람은 악마인 줄 알았어요. 그런 얘기를 해요. 가족의 아픔을 보고 아파해야 되는데 그것을 질책하고 화내고 그럴 것이 아니라 적어도 우리 가족의 아픔, 가족의 슬픔을 내 슬픔으로 받아줘야 돼요. 아프게. 아내가 아파 누워있으면 화내지 말고 어디가 아픈지, 어떻게 하면 좋겠는지, 배가 아프면 배도 좀 쓰다듬어 주고, 발이 아프면 발도 좀 주물러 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적어도 뭐 어떤 사랑 뭐 큰 걸 할 것이 아니라 사랑하고 관심이잖아요. 내 아내가 아픈 것, 우리 자녀가 아픈 것, 여기에 대한 아주 작은 관심만 좀 보여주면 행복할 것 같아. 아이들이, 아내가 아니면 남편이 고마워할 것 같아. 그런 정이 넘치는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라도 한 번 더 따뜻함, 한 번 더 웃어주는 그런 가정이 되기를 제가 바랍니다. 가족밖에 없어요. 그 가정밖에 없어요. 이 가장 작은 가정이라고 하는 이 사회 또한 하나의 교육기관이죠. 우리가 남편과 아내가 잘 살아야 우리 자녀가 잘 살 수 있는 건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제가 다음에 한 테마로 만들겠지만 이 가정 또한 하나의 교육기관이에요. 아주 소중하고 어마어마한 교육기관이죠. 여기에서 잘 배워나가야 돼요. 우리 어른들이 잘 해나가야 우리 자녀들도 잘 해나간다니까요. 어른들을 보고 자녀들은 그대로 똑같이 합니다.
우린 이미 교육자예요. 아주 중요한 교육자, 미래에 대한 교육자. 그런데 우리가 신앙도 아니면 사랑도 개판으로 할 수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신들매도 맬 만큼의 사람이 못 된다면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헌신이라고 하는 것에 큰 것, 십자가를 우리가 질 만큼의 수준도 안 된다면 예수님 십자가에, 아니 예수님이 그 끌고 가셨던 그것에 정말 그 옷자락에 조금만이라도 한 줌만큼이라도 따라가 봅시다. 죄 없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올라가셨대요. 왜요? 우리 때문에. 우리 죄 때문에 그랬다잖아요. 우리 그거 믿는 거잖아요. 아닙니까? 우리 그거 믿는 거잖아요. 그 언약 우리에게 주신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그 제자된 모습으로서 내 아내에게, 내 자녀에게, 아니면 내 남편에게 조금이라도 실천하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우리 가정이 조금이라도 행복한 가정, 조금 따뜻함이 있는 가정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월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아주 작은 따뜻함이 여러분이 한번 행하는 그 헌신으로 말미암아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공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최문기 목사의 커피 브레이크 방송이 이제 재개됐죠. 네, 너무 감사한 일이고요. 이제 열심히 아마 방송이 올라올 겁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주시고 또 홍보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11월 22일 날 토요일이죠. 토요일 날 서울 강남의 모처에서 모임을 가지려고 합니다. 모임에 참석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크리스챤TV 카페에 가시면 카페에 등록하시고 공지사항에 보면 댓글을 달 수가 있습니다. 그 댓글에 여러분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아직 장소를 정하지 않았는데요. 그 장소에는 이제 인원이 조금 파악이 되면 그 장소를 제가 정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 우리가 건강한 교회와 힘 있는 사회에 대한 담론을 가지고 함께 하고 싶은 사람들, 또 함께 고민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압니다. 그분들이 한번 모여보는 시간이고요. 제가 간단하게 발제를 하는 시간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씨들의 수다, 미씨 수다에 대한 아직 방송 제목은 정해져 있지 않은데요.
교회에 있는 아줌마들이 교회를 향한 이야기, 그러나 가벼울 것 같지만 가볍지 않은 이야기가 지금 진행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아직 방송은 이번 달 말쯤 하실 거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그 방송을 기대해 주시고 아마 너무 재밌는 방송이 될 것 같아요. 너무 재밌는 방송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저 혼자 계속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데 내가 목사다라고 하는 이 방송을 플랫폼으로 다른 목사님과의 방송 대담도 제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헌금을 주제로 우리가 그 목사님과 나눈 이야기를 제가 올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방송 기대해 주시고요. 공지가 후반부에 좀 길었는데요. 여러분, 우리 크리스챤TV 더 좋은 방송 그리고 더 알찬 방송으로 나아가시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월요일 날 아침 여러분들도 건강한 모습으로 하루를 내딛기를 기도해 봅니다. 크리스챤TV 내가 목사다 김종윤 목사입니다.
크리스찬 TV는 팟빵과 아이튠즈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 매일 방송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교회, 상식적인 성도를 꿈꾸는 여러분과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크리스찬 TV는 여러분의 하트와 별점 그리고 다운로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살짝 눌러주시는 센스를 기대해봅니다. 크리스찬 TV였습니다.